전문가들이 선택하는 워크스테이션 레노버 ThinkPad P 십육 S G 포를 소개할게요. 최신 Ultra 세븐 프로세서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탑재해서 성능이 정말 뛰어나요. 전문가를 위한 최고의 워크스테이션을 경험해보세요. 프리미엄 서비스 지원까지 준비되어 있답니다. Ultra 세븐으로 강력하게, 디디알 파이브로 더욱 빠르게 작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이전 노트북으로는 버거웠던 작업들이 P 십육 S G 포에서는 아주 부드럽게 처리돼서 업무 효율성이 엄청나게 향상됐다고 해요. 복잡한 데이터 분석이나 영상 편집 작업도 렉 없이 빠르게 처리되니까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얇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좋아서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혔고요. 디자인, 성능, 안정성 모두 뛰어나서 전문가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